안녕하세요, 윤슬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요약하는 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요약하는 것에 대해서 질문을 좀 많이 하시는데요. 학교에서 학생들에게도 질문을 좀 받았던 것 같고, 일반 글쓰기, 그러니까 책을 읽은 다음에 글을 쓸 때, 정리할 때 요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와 관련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문학 작품도 있고 예를 들어 비문학 작품도 있는데 좀 두 가지를 나누어 봤습니다. 문학 작품과 비문학 작품 어떻게 요약하면 좋을까요? 문학 작품 같은 경우 사실은 그 스토리 자체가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메시지에 해당하는 스토리 흐름을 잘 잡아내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처음부터 천천히 읽어 나가셔야 됩니다. 문학 작품은 요약을 잘하기 위해서는 앞장부터 천천히 읽어 나가면서 어떤 내용이 있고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를 정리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이럴 때 보면 인물이 많은 경우는 좀 관계도를 이렇게 그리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챕터가 있으면 그 챕터가 끝날 때 즈음에 3줄에서 5줄 정도의 어떤 요약을 간략하게 적습니다. 저도 그렇게 쓰고 있는데 보통 그럴 때 꼼꼼하게 쓴다기보다 기호나 이런 걸 사용해서 표시를 좀 해놓습니다. 그렇게 메모를 하면서 제가 중요한 내용들에 대해서 기억도 잘하게 되고요. 그리고 저는 또 한 가지 여기에 해시태그나 키워드에 해당하는 어떤 단어도 함께 적어 놓습니다. 읽으시면서 좀 와닿는 문장이 있으시면 함께 적어 놓으시면, 요약할 때 함께 적어 놓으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챕터 끝날 때마다 요약했는 걸 적어 놓고 그 요약만 모아도 여러분 요약하는 글이 완성이 된다고 할 수 있겠죠? 문학작품 요약하는 방법. 앞에서부터 천천히 읽어나가면서 각 챕터마다 3줄에서 5줄 정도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 놓자. 그리고 이때 핵심 키워드, 단어, 문장, 인용문을 체크해 놓자. 이것만 나중에 모아도 요약이 잘 된다입니다. 이번에 설명해 드릴 거는 비문학 작품인데요. 비문학 작품 같은 경우는 제가 제 경험도 그렇고 다른 사람의 경험도 그렇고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자세하게 읽어야 되는 책이 있는 것 같고요. 자세하게 아니라 좀 훑어만 읽어도 되는 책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경우는 좀 다를 것 같은데 일단 출발은 동일합니다. 둘 다 프롤로그와 목차를 꼭 읽으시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프롤로그와 목차에 대해서는 이렇게 관심을 많이 안 가지시는데요. 저는 글을 내기도 하고 책을 만들기도 하는 사람인데 저 역시도 프롤로그와 목차에 대해서 공을 많이 들입니다. 거기 프롤로그에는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흘러갈 것인지, 내가 이 책을 준비한, 기획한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독자들이 이 책을 통해서 무엇을 얻기를 원하는지까지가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 이 내용이 어떻게 흘러갈 거란 예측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프롤로그와 목차 여러분 꼼꼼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세하게 읽어야 되는 경우는 각 챕터를 읽어나가면서 1장이면 1장, 2장이면 2장 끝에 가서 아까 그 문학 작품처럼 해시태그나 키워드, 인용문을 활용해서 내가 정리한 이 책에서 중요하다고 말한 것을 요약해서 적어 놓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1장, 2장, 3장을 정리하시면 나중에 이것만 모아도 역시나 문학작품처럼 요약하는 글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자세히 읽는 게 아니라 훑어 읽어야 되는 경우 그냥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만 읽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상세하게 요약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 내용 상세하게 내용을 요약하실 때 당연히 인용이나 키워드, 핵심 단어, 문장들을 꼭 같이 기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사람들이 키워드 단어만 적어 놓으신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하면 금방 글쓰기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 문장의 형식으로 기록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문장만 보고도 뭔가 흐름이 잡혀서 따라갈 수 있게끔 여러분이 문장을 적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은 다음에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아니면 어떤 내용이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데 그건 여러분 인풋이 있었는데 아웃풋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글쓰기를 두고 독서의 심화편이라는 말을 합니다. 인풋을 했을 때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머리를 끄덕끄덕하면 사실 끄덕끄덕하는 데서 끝이 나는 것 같고요. 이 끄덕했는 거를 내가 글쓰기로 내가 정리를 한번 했을 때 이 내용이 온전하게 더 잘 기억하게 됩니다. 저도 예전에 제가 읽은 것들이 기억을 많이 못해서 지금 다시 읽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지금 읽는 것은 어떤 식으로든지 블로그에 글을 쓰거나 아이들과 수업을 하거나 성인들 독서 모임에서 다시 이 책을 거론하거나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다시 요약하고 다시 정리함으로써 제가 그 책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잘 알게 되더라고요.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요약하는 글쓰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읽은 거 사라지지 않도록 조금 더 잘 붙잡을 수 있도록 방법을 조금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약하는 방법. 챕터마다 3줄에서 5줄 정도의 요약글을 남기자. 그리고 해시태그나 키워드를 활용하자. 이것만 잘 확인해도 완성도 있는 요약본이 나온다. 요약하는 방법이 궁금했던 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